첫 직장 생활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년 후에 2002년도에 결혼을 하니까 우리 교구 목사님이 저희 집을 심방하시면서 오 집사님 갑자기 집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2002년도에 제가 교회 집사란 직분을 받아서 제가 신학을 한 2010년까지 한 8년 가까이 교회의 집사로, 성가대로, 또 주일학교 강사로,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섬겼던 경험이 있습니다. 신학교에 가보니까 한 250명 목사, 전도사님들이 오셨는데 저 같은 경험을 한 사람은 거의 드물더라고요. 거의 다 신학을 먼저 하셨고 직장의 경험이 없고 사회가 모르고 어떤 것이 전혀 모르는, 그야말로 세상을 모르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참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교회의 서리 집사로 섬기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 집사로 생활하기 참 힘들다. 교회 토요일마다 나와서 청소해야죠. 화장실 청소, 에어컨 청소, 사다리 매달아서 해야 되죠. 또 목사님이 시키면 이것저것 다 해야 되죠. 또 월급 타면은 11조 꼬박꼬박 드려야 되죠. 감사헌금 해야 되죠. 힘들더라고요, 직장생활 하기가. 그래서 저는 직장생활 하면서도 제가 교회에 다닌다는 말을 솔직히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조용히 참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 심플하고 그렇게 녹록한 것이 아니구나. 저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설상가상으로 세상 사람들과 세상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보는 시선이 그렇게 고와 보이지는 않습니다. 평생을 교회에 출석하며 이름 없이 참 빛도 없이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며 주님의 종으로 무명의 한 그리스도인으로 섬기시는 분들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말없이 드러내지 않고 진짜 하나님 앞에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가시는 참 무명의 한 그리스도인들을 보았습니다. 그분들에게 갈등이 없겠습니까? 아마 제가 서리집사를 하면서 겪었던 그런 갈등, 아마 저보다 100배, 1000배 이상의 그 고민과 갈등을 안고 아마 주님 앞에 그 순례의 길, 그 믿음의 길을 걸어오신 것이 아닐까 저는 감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날 더 신앙생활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 말이죠. 세상 사람들보다 믿는 사람들의 보는 시선이 때론 더 엄격하고 더 엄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군대를 약 한 30년 전에 그 유명한 강원도 홍천 11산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군생활 하다 보면은 이 고참들이 교회를 못 가게 하고 꼭 주일날 일을 시켜요. 청소를 시키고 이것저것 청소를 시킵니다. 근데 저는 교회를 가야 되겠는데 눈치가 보이고 또 내 한 사람 잘못해서 우리 동기들이 다 잡혀가가지고 또 맞고 하니까 그래도 주일은 지켜야 되겠다. 용기를 내어 교회 가겠다고 하니 아니나 다를까 엄청 맞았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아, 이 친구는 교회를 가는가 보다 라고 하고 아예 저를 열애를 이렇게 시키더라고요. 그런데 용기 내어 교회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못한 저 위에 위에 선배들은 저를 갖다가 엄청나게 못살게 굴더라고요. 그도 교회를 다니는데 온 지 얼마 안 되는 후임이 고참들이 못 가는 교회를 가? 엄청나게 저희를 갈구고 그야말로 힘들게 하더라고요. 자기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요. 같이 예수 그리스도 피를 받은 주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말로 구실로 괴롭힘을 당할 때 참 회의가 느껴졌습니다. 같은 믿음 신앙생활하는 형제 자매가 어떻게 형제 자매를 그렇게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또 참소할까? 저는 그 마음을 그 어린 20대에 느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한 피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한 피 받은 형제 자매에게 너그럽고 후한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대하십니까? 아니면은 율법과 그 율법의 말씀으로 정죄하고 함부로 판단하고 비판하고 참소하십니까? 여러분, 율법의 눈으로 사건과 현상들을 바라보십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눈으로 일어난 사건과 현상들을 바라보시고 해석을 하십니까? 성경에는 타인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영역이 아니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요 신의 영역입니다. 마치 토기를 빚은 토기장이한테 토기장이는 그 죄를 다 용서했는데 토기들이 서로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면은 그 토기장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살아가는 토기일까요? 세상과 심지어 믿는 자들끼리 서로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모습을 볼 때, 아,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복음을 아는 사람인가? 혹시 나는 십자가의 복음의 반대파로, 십자가의 복음의 원수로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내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과 또 하나님 앞에의 그 두려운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5장 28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간음죄를 저질렀습니까? 심지어 주님께서는 실족해 하는 눈과 오른손으로 죄를 범하여서 지옥에 던져지느니 아예 그 손과 발이 눈이 아예 없이 지옥에 가는 게 더 낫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주님은 죄에 대해서 아주 엄격합니다. 아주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또 너를 그토록 비판하고 또 핍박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오히려 그를 위해 기도하라. 심지어 네 원수를 사랑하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내가 율법의 눈으로 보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심겨진 복음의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형제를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할 수 있지만 오히려 눈물로 기도하며 그 형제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후자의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한 주간 동안 죄를 먹었습니다. 죄를 마셨습니다. 죄와 동행하고 죄와 동거하며 살다가 지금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제가 누구를 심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합니까? 오로지 심판과 정죄의 판단은 우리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데 제가 함부로 이 입을 잘못 사용했습니다. 주님, 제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제 죄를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하면은 주님께서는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의인 삼아 주십니다. 우리는 죄인과 의인 사이에 하루도 수십 번 왔다 갔다 합니다.
죄인이 되었다가 다시 회개하여 주님 의인이 되었다가 또 의인이 된 신분으로 살다가 또 죄를 먹고 마시고 죄와 동거했다가 수도 없이 죄인으로 갔다가 의인으로 갔다가 죄인으로 갔다가 의인으로 갔다가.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르틴 루터 선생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죄인임과 동시에 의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주홍같이 붉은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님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그 영혼에게 임하는 줄을 믿습니다. 더 이상 정죄함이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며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특권과 은혜를 누리게 하신 것이죠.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이에요. 이것이 복음의 빚진 자가 가져야 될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마음입니다. 복된 소식을 안다, 많이 들었다, 어릴 때부터 수십 년을 복음을 들었으면서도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성전 마당뜰만 밟고 지나간다면 이것보다 더 억울하고 이것보다 더 비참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려면 제대로 바르게 진심으로 주님을 섬기시며 믿으시는 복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요한일서 2장 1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2장 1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여러분, 이 사단은요, 우리 마음에 자꾸 미움의 가라지를 자꾸 뿌립니다. 원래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나 사단은 정죄하게 합니다. 타인을 비판하게 합니다. 참소하게 합니다. 고소하게 합니다. 마음대로 생각하고 속단하고 마음대로 판단합니다. 이것이 육의 생각이에요. 육의 영. 이게 육의 영에 사로잡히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그야말로 사단이 좋아하는 것을, 사단의 앞잡이를 하는 경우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 생명의 영이 임하면은 오히려 기도합니다. 오히려 덮어줍니다. 오히려 그 형제와 자매를 위해서 눈물로 하나님께 호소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 그 영혼을 지켜주십시오. 그 영혼을 보살펴 주십시오. 이것이 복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생명의 그 말씀이 속에 임한 사람의 삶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탄의 정죄와 비판과 참소와 고소를 우리를 끊임없이 그 화살을 퍼붓지만은 우리를 방어해 주시는, 우리를 지켜주시는, 우리를 대변해 주시는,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우리 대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의 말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정죄함이 없다는 겁니다. 왜요? 주님의 생명이 그를 옮겼기 때문에. 온갖 것으로 나를 고소하고 참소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악한 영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몰아내시길 바랍니다. 척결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죄 없다 한 자를 사람이 함부로 정죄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정죄하면 정죄함을 당합니다. 비판하고 판단하면 판단을 받게 됩니다. 용서하지 못하면 자신의 죄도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정죄하지 않는 자가 정죄함이 없습니다. 판단하지 않는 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합니다. 용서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 앞에 자신의 죄도 용서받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러분, 영의 생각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신대요. 우리가 육의 생각에 사로잡히면은 미움이 막 내 속에 들어옵니다. 입에서 이상한 말이 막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다 이루신 하나님의 그 생명의 영이 내 속에 임하면은 오히려 용서하게 되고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먼저 용서해 보세요. 먼저 용기를 내서 여러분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십시오. 용서하는 자에게 형제 자매와 화해하는 자에게 주님이 기쁨을 주십니다. 감사를 주십니다. 생명을 주십니다. 평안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위로부터 임하는 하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하늘의 원리입니다. 이것이 영의 생각을 가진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두고 살아간다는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방정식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사람, 하나님의 영 안에, 그리스도 안에 살아간다면 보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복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앙갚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몇 달 전에 말이죠, 엄청나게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잠을 며칠 못 잘 정도로. 제가 이 정화동 법원까지 가려고 내가 생각을 딱 하고 있다가 기도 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신지 아세요? 용서하라고 해요. 용서하라고 해요. 저는 그 사람을 고소하고 싶어요. 저는 그 사람을 심판대 앞에 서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께서는요, 자꾸 내가 용서하라는 거예요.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우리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일서 2장 6절 우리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6절 시작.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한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말만이 아닌 거예요. 실제로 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 원래 이 뜻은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를 따라 걸어가야 된다. 오늘 이 6절의 말씀 원래 그 원천의 의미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걸어가시는 길이 복수의 길이었습니까? 보복의 길이었습니까? 앙갚음의 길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의 걸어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어요. 비아돌로사 고난의 길이었어요. 그 길은 모든 인류를 하나님과 화평케 하고 화목하게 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용서의 길이었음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얼마나 엄격한 말씀을 하시는지 마태복음 5장 20절에 뭐라 말씀하신지 아세요? 마태복음 5장 20절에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그냥 낫지 못하면이 아니에요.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너희가 누군지 아세요? 마태복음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하나님을 믿는, 자기는 하나님의 선민이요 하나님께 선택받았다고 자부하는 이 유대인들, 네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누구입니까? 율법으로는 흠잡을 데가 없고 금식하고 토라 율법 말씀에 통달하고 하나님 근처에 십일조를 드리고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이들의 의를 더 능가하지 못하면, 이들의 의를 더 넘지 못하면은 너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으니? 아니야. 하나님은 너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가운데 전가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진짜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 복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주님께서 화목제물을 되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알고 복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고 그 현상을 해석하는 사람인 줄을 믿습니다. 이게 진짜 믿는 예수쟁이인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에요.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진짜 하나님과 나와의 거듭남이 있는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주님께서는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오늘 요한일서 2장 6절의 말씀처럼 그 안에 산다고 하는, 내가 예수를 믿고 살아간다, 하나님 믿고 살아간다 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한 그대로 너도 행할지니라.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넘을 수 없는 그 엄청난 담을 자기 연약한 육체로 허셨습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화목하게 하신 분이 바로 화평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에베소 2장 13절 14절의 말씀, 이전에 전에 너희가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느니라.
우리를 참소하는 사단의 참소와 고발과 정죄하는 것에서 우리를 방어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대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분이 그 험난한 십자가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그 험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를 낫게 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징계, 하나님의 징계, 누굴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과 모든 인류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더 이상 동물의 짐승의 피가 아닌 단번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고 용서받을 수 없는 그 극악무도한 죄인도 히틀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것이 십자가의 복음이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이것을 믿지 못하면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죄를 먹고 삽니다. 100가지 죄를 지나 한 가지 죄를 지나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더 큰 죄를 지었거나 하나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똑같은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갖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예요. 그러나 여러분, 심한 죄책감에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주님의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주님 안에서 내 죄를 꺼내내시고 회개하시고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정죄하고 고소하고 사탄이 우리를 참소해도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세상의 죄를 든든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완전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들키지 않았을 뿐, 저와 여러분이 들키지 않았을 뿐, 세상 앞에 드러나지 않았을 뿐, 남이 보지 못했을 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죄는 백두산을 넘어갑니다.
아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죄가 낱낱이 주님 앞에 드러나게 된다면 우리 일찌감치 돌에 맞아 죽거나 율법대로 팔다리가 잘려나가거나, 그러나 세상 모든 죄를 짊어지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변호자입니다. 나의 대언자입니다. 나의 방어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는 그 다리를 만드신 그 다리만 지나가면 됩니다. 우리는 오직 그 다리를 넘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하면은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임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넘쳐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변호자요 대언자이십니다. 더 이상 정죄, 더 이상 비난, 더 이상 참소 없습니다. 십자가의 비난, 십자가의 비난, 모든 참소를 주님께서 다 짊어지시고 가셨으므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와 십자가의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주님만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바라보시며 살아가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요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기도하시겠습니다.